현대과학이 발전하면서 우리는 점점 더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주와 시간에 관한 이론들이 그렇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부터 시작해서 최근의 양자 물리학까지 인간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현상들이 현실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첨단 과학이 발전할수록 더욱 근본적인 질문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과연 인간의 뇌가 우주 전체를 이해할 만큼 충분히 발달해 있을까요? 오늘 이런 흥미진진한 과학적 호기심들에 대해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차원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루마니아 부쿠레슈티에서 온 알렉스라는 분이 정말 흥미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암흑물질이나 암흑에너지가 4차원에서 우리 3차원 공간으로 스며들어오는 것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종종 듣게 되죠. 그런데 3차원에 살고 있는 우리가 진정한 2차원 존재를 실제로 관찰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2차원 생물체를 인지하지 못하는 것처럼 4차원 존재들도 우리 세계에 개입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닐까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정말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2차원 생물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두께가 전혀 없는 존재라면 빛이나 물질이 어떻게 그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겠습니까? 빛은 반사가 되어야 보이는 건데 말이죠. 하지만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은 일단 제쳐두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인터넷이 지금처럼 복잡하지 않고 단순히 재미있는 콘텐츠들로 가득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만화가 있었는데 2차원 생물이 등장하는 내용이었죠. 그 만화에서 한 캐릭터가 "안녕, 나 방금 2차원이 됐어" 라고 말하면서 옆으로 돌아서더니 완전히 사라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두께가 없으니까 옆모습으로 돌아서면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였죠. 이것처럼 우리가 2차원 생물을 본다면 정면에서는 완벽하게 보일 텐데 그들이 우리 시야의 수직으로 돌아서면 완전히 사라져버릴 겁니다. 그렇다면 4차원 존재는 우리를 어떻게 볼까요? 우리가 사라질 수 있는 어떤 방향이 존재해야 한다는 말인가요? 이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저도 3차원 존재이기 때문에 4차원적 관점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거든요. 주변을 둘러봐도 모든 것이 3차원이니까 4차원 존재에게 어떻게 보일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2차원 생물을 보면 우리는 그들의 내부 장기까지 다 볼 수 있을 거라는 점입니다. 2차원 생물들에게는 피부라는 것이 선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그 선 안쪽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4차원 존재가 있다면 우리의 모든 내장을 볼 수 있을 테니까요. 정말 민망할 것 같습니다. 4차원 존재가 나타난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이 그들을 의사로 만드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들에게는 수술이 마치 어린이 놀이처럼 간단할 테니까요. 삐어진 발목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겠죠.
예전에 오퍼레이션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 게임을 통해 의사가 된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궁금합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아마 꽤 형편없는 의사였을 거예요. 게임 속 환자는 신체 부위를 만질 때마다 삐익 소리를 내며 코가 빨갛게 빛났으니까요. 이제 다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제프라는 분이 아이작 아시모프의 파운데이션 애플 TV 버전에 대해 언급하면서 우주 엘리베이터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소재죠. 그 작품에는 서로의 복제 인간인 세습 통치자들이 나옵니다. 새벽, 낮, 황혼이라는 이름을 가진 통치자들이 끊임없는 순환 구조 속에서 서로를 대체하면서 특정 시점에 파괴되고 교체되는 시스템입니다. 트렌터라는 행성이 통치자들이 사는 곳인데 그곳으로 가는 방법이 바로 우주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것이죠. 우주 엘리베이터가 기술적으로 실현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답은 그렇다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우주 엘리베이터의 목적은 로켓을 사용하지 않고도 궤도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냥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죠. 마치 백화점에서 3층은 여성용품이라고 안내방송이 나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왜 한 층 전체가 란제리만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는 아무도 묻지 않더라고요. 지구에서 우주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지구 주기 궤도까지 가야 합니다. 지구 위의 특정 지점에 정지해 있는 유일한 궤도이기 때문이죠. 더 가까운 궤도들은 지구보다 빠르게 움직여서 앞서 나가게 될 테니까요. 지구 주기 궤도는 지구 표면에서 약 36,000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만약 엘리베이터가 시속 1,000km로 움직인다면 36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하루 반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셈입니다. 이미 우리는 그보다 빠르게 우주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지고 있죠. 특히 스페이스X의 혁신 덕분에 우주 접근 비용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앨런 머스크는 스페이스X를 통해 큰 목표를 제시했고 요즘에는 우주 엘리베이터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로켓 기술이 충분히 발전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우리가 사용하는 연료를 살펴보면 수소와 산소인데 이 둘을 합치면 H2O, 즉 물이 됩니다. 배기가스가 그냥 물이니까 환경 친화적이기까지 하죠. 물론 매우 뜨겁긴 하지만요. 우주 엘리베이터는 분명 멋진 기술적 성과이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실용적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생각해요. 복잡한 케이블 유지 보수와 우주 쓰레기 충돌 위험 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너무 많거든요. 이제 정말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라파엘이라는 분이 던진 질문인데 만약 초지능 외계인이 특정 질문 하나에 대한 답을 주겠다고 한다면 무엇을 묻겠냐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오래 생각할 시간은 없고 즉시 대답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죠. 제가 매일 밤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뇌가 우주 전체를 이해할 만큼 충분히 똑똑한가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기대치를 낮춰야겠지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계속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시점에서는 우주 전체가 우리의 것이 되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너무 멍청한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거든요. 양자역학에 대해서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어쩌면 우리는 그냥 멍청한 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렇게 멍청하지 않다면 이런 것들이 신비롭지 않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이런 이유들조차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할 수도 있어요. 마치 개가 미적분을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요. 호기심 많은 사람들은 알고 싶어 하잖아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살고 있는 곳보다 우주 어딘가에 더 저렴한 달걀이 있는지 알고 싶어요. 요즘 달걀값이 엄청 비싸거든요. 진짜 알고 싶은 것이 있다면 빅뱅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일 겁니다. 빅뱅이 왜 일어났는지, 그전에는 무엇이 있었는지 말이죠. 빅뱅 이전의 상황을 알 수 있다면 꽤 멋질 것 같습니다. 기원에 대한 질문은 과학에서 항상 가장 어려운 문제입니다. 비교할 다른 사례가 없기 때문이죠. 그럴 때까지는 뭔가를 추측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구의 기원도 마찬가지였어요. 행성계가 형성되는 과정을 직접 관찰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었죠. 외계인이 있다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아, 이 우주는 우리가 방문한 1500만 개의 우주 중 하나일 뿐이야. 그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났지. 다른 두 우주가 밤새 술을 마시고 합쳐져서 너희 우주가 탄생한 거야. 독일의 마커스라는 분이 재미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외계인의 혈액이 산성이어서 소화기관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 본 적 있냐는 거였어요. 먹는 모든 것이 분자 단위로 바로 분해되어서 100% 활용할 수 있다면 배설물을 생산할 필요가 없겠죠. 외계인이 배설하는 모습을 본 적 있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슈퍼맨의 소화기관에 대해 생각해봤는데 그는 외계인이었으니까요. 매우 강력한 소화기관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가스 배출까지 포함해서 모든 것이 매우 뛰어날 거예요. 하지만 식물성 외계인이라면 그런 폐기물을 전혀 생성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산소를 내뿜을 수도 있겠죠. 배설물 없는 외계인이라고 해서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다면 모든 생물은 배설한다는 어린이 책을 다시 써야겠네요. 세계 여행 교사인 맷이라는 분이 교육에 관한 흥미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전 세계를 돌며 가르치면서 학습이 얼마나 인간관계에 달려있는지 깨달았다고 하더군요. 공상과학에서 상상하는 AI 교사나 디지털 복제본이 미래 세대를 가르칠 수 있을까요? AI가 교사의 지식, 스타일, 성격을 복제할 수 있다면 그것을 진정한 교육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늘날 사용하는 교육 방법, 도구, 전략들을 복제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복제본이 원본만큼 효과적일 수도 있죠. 하지만 삶의 경험과 훈련을 통해 다른 학생에게 맞지 않는 접근법이 있을 때 알고 있는 것을 재조정하고 재포장해서 그 학생의 지적 호기심에 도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제시할 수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진정한 교육은 순간순간의 즉흥적 대응에 있거든요.
현재 AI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는지 확실하지 않아요. AI는 특정 스타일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학생들에게서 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파악하고 그에 맞춰 조정할 수는 없을 겁니다. 특히 학생들이 변하고 성숙해지고 때로는 퇴보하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죠. 그것이 진짜 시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좋은 교사는 학생이 무엇을 모르는지도 모르는 상황을 파악할 수 있고 그들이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적절한 질문을 던지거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하죠. 메인 출신의 DJ 사이프가 중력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중력이 질량을 가진 물체가 시공간을 휘게 하는 결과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이것이 시공간이 본래 평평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지 궁금하다고 했어요. 물체와 그 중력장이 사라지면 원래의 평평한 상태로 돌아가려는 시공간의 속성이 존재할까요? 중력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정말 흥미롭네요. 공간을 휘게 하는 건 물질뿐만 아니라 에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과 에너지는 E 제미터로 동등하니까요. 물질과 에너지가 공간과 시간의 곡률을 만든다면 그것들을 제거했을 때 공간과 시간이 구부러질 이유가 없어집니다. 휘어지게 만드는 요소들을 제거한 후에는 공간이 평평한 형태가 아닌 다른 형태를 가질 것이라고 생각할 만한 근거가 없어요. 하지만 팽창하거나 수축하는 우주 자체는 그 안에 있는 개별 물체의 중력과는 무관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열린 우주, 닫힌 우주, 평평한 우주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유죠. 우주 전체의 기하학적 성질은 국소적인 중력장과는 별개의 문제예요. 마치 지구 표면이 전체적으로는 구면이지만 작은 영역에서는 평평하게 보이는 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출신의 키스 존슨이 관찰자의 관점에 기반한 보편적인 지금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밤하늘의 특정한 별을 분석해서 그 별의 예상 수명을 결정한 다음 이 별이 현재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별의 유령이 별이 사라진 후 수십억 년이 지나 빛의 그림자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위를 올려다볼 때 보는 것은 현재 거기에 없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전 모습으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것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더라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은 현재 우리에게 도달하고 있는 빛이니까요. 그 빛이 방출되었을 때는 분명히 살아있었을 겁니다. 우리는 과거를 돌아보고 있는 셈이지만 동시에 그 당시의 현재를 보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가장 재미있는 부분은 300만 광년 떨어진 은하를 찾는 것입니다. 그들이 모두 거울을 들고 있다면 그 거울을 통해 공룡이 멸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빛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이 6,600만 년 정도 되니까요.
시애틀의 앤서니가 11살 아들과 함께 시공간 내에서의 허구적 시간여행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지구상에서 목표물의 시공간적 위치뿐만 아니라 지구의 자전축, 태양계의 궤적, 은하의 움직임까지 모두 계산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한다고 했어요. 정확한 시공간 좌표를 보장하려면 우주의 중심점을 알아야 하는 건지 아니면 상대적인 거리로도 충분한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리치 가치라는 수학자는 블랙홀 근처에서 수학적 궤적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말할 것 같아요. 그는 실제로 아인슈타인의 우주에서 시간여행을 다룬 책을 썼거든요. 원칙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할아버지 패러독스 같은 문제들이 있죠. 백투더 퓨처에서 마빈 베리가 척 베리에게 전화를 거는 장면이 생각납니다. 그 노래는 진짜로는 쓰여지지 않았어요. 마티가 미래에서 그것을 얻었지만 척은 과거에서 그것을 얻었으니까요. 그래서 그 노래는 실제로는 시간 루프 속에만 존재하는 겁니다. 이런 논리적 모순들이 시간 여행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캘리포니아 유바시티에서 온 토드 챔버스가 빛이 일을 하는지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태양돛이라는 것이 있어요. 질량이 적고 반사율이 높은 재료로 만든 거대한 돛인데 유연하고 반짝이며 반사율이 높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행성협회에서 자금을 지원해서 태양돛을 제작하고 발사했어요. 스타토크의 좋은 친구인 빌 나이가 행성협회의 CEO이기도 하죠. 그들의 테스트가 성공적이었는데 지구를 공전하면서 태양돛을 펼치고 각도를 조정했을 때 햇빛이 태양돛에 닿아서 궤도가 실제로 늘어났거든요. 빛이 정말로 일을 하는 거였습니다. 브레이크스루 이니셔티브라는 프로젝트도 있어요. 몇몇 억만장자들이 참여해서 필요한 새로운 발명품들의 상을 주는 행사입니다. 그중 하나가 나노 프로브인데 우표 크기의 작은 장치에 거대한 돛이 달려 있어요. 지상 기반의 기가와트 레이저로 이것을 알파 센타우리까지 보내는 게 목표입니다. 빛의 속도의 20%까지 가속할 수 있다면 알파 센타우리까지 가는데 20년 정도 걸릴 겁니다. 4광년 거리를 20%의 속도로 가면 20년이 걸리죠. 그리고 거기서 발견한 것을 알려면 신호가 다시 4년 걸려서 돌아와야 하니까 총 24년 후에 결과를 알 수 있을 거예요. 한 세대가 걸리는 프로젝트이지만 인류 역사상 최초로 별간 여행을 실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퀘벡의 장 프랑수아 락이 은하 중심부에 있는 초대질량 블랙홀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초대질량 블랙홀이 은하 생성의 열쇠를 쥐고 있다고 생각하냐는 거였어요. 어쩌며 이라고 답하겠습니다. 초대질량 블랙홀은 태양 질량의 수십억 배 정도 되지만 은하의 질량은 태양 질량의 수천억 배예요.
블랙홀이 핵 역할을 했을 수도 있지만 은하의 질량이 블랙홀을 압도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블랙홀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은하 전체가 결국 자신의 블랙홀에 삼켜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블랙홀은 은하에 비해 정말 작거든요. 태양 질량의 수십억 배 되는 블랙홀이라도 태양계 크기의 몇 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은하 한가운데서는 여전히 작은 존재예요. 은하를 먹어치우려면 궤도를 도는 물질들이 궤도를 멈추고 바로 안으로 떨어져야 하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가까운 물질들만 조석력에 의해 잡아당겨져서 블랙홀로 나선형으로 떨어지는 가느다란 가스 흐름이 생길 뿐이에요. 두 은하가 충돌할 때는 어떨까요? 은하들은 대부분 비어 있어서 별들이 실제로 충돌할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미국 본토에 호박벌 4마리가 있다면 그중 2마리가 우연히 부딪힐 확률이 우리 은하에서 두 별이 충돌할 확률보다 높을 정도예요. 은하들이 충돌하면 서로 스쳐 지나가면서 중력에 의해 안무된 우주의 발레 같은 모습을 보일 겁니다. 서로 스쳐 지나가고 돌아와서 다시 충돌하면서 맥박처럼 맥동할 거예요. 에너지가 사라지면서 결국 가라앉을 때까지 계속 반복될 텐데 그때 무거운 물질들은 가운데로, 가벼운 물질들은 바깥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블랙홀들도 가운데에서 만나 합쳐져서 이전보다 2배나 큰 블랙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텍사스의 패트릭이 정말 창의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시공간 자체가 견고한 격자이고 LIGO가 듣는 미스터리 에코가 실제로는 그 격자의 지문이라면 어떨까요? 우리가 이미 새로운 현실 상태에 대한 증거를 발견했지만 잘못된 렌즈로 보고 있어서 놓쳤다는 뜻일까요? 시공간을 격자로 생각하는 건 흥미로운 관점입니다. 격자는 단순한 직물보다 더 강력한 실체거든요. 결정 격자처럼 말이에요. 수정 같은 격자 안에서는 빛이나 소리가 특별한 방식으로 전달될 수 있어요. 에너지의 전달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이런 관점에서 우리는 격자 내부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 다른 각도에서 볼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하기 위한 실험들을 제안해야 할 겁니다. 우주의 전체 구조가 수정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정말 창의적이에요. 액정을 생활에서 흔히 사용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죠. 적절한 대답은 흥미로운 질문이다 라는 말 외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매우 창의적인 발상이고 더 발전시킬 여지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양하고 흥미로운 질문들을 살펴봤습니다. 우주와 과학에 대한 호기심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 느낄 수 있었어요. 과학은 결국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다뤘던 모든 질문들처럼 말이죠. 차원의 경계에서 시작해서 우주 엘리베이터, 외계 생명체의 가능성, 교육의 미래, 중력의 본질, 시간과 공간의 구조까지 정말 광범위한 주제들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위를 바라보며 궁금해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모르는 것들이 너무나 많고 그 무지야말로 새로운 발견의 원동력이 되거든요. 인간의 호기심이 이끄는 과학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